안녕하세요. 이슈업입니다. 우리는 흔히 지금 이 순간을 즐기자는 말에 공감합니다. 하지만 이 사고방식이 한 세대, 한 집단 전체를 집어삼킬 때 어떤 결과를 낳는지는 깊이 생각해 본 적이 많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욜로족, 그리고 그들이 맞이한 비극적인 결말입니다. 욜로족은 특정 지역의 집단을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표현은 하루하루를 버티듯 살아가며 미래를 설계하지 않게 된 현대 사회의 한 세대를 상징합니다. 저축도 장기적인 계획도 없이 오직 오늘의 만족에 모든 것을 걸며 살아갑니다. 내일은 내일의 내게 맡기자. 이 말이 그들의 신념이자 동시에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됩니다. 이들은 대부분 불안정한 노동 환경 속에 놓여 있습니다. 비정규직, 단기 계약, 플랫폼 노동, 아무리 성실하게 일해도 계층을 올라갈 수 없다는 경험이 반복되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행위 자체가 무의미해졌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지금 당장의 소비와 쾌락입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남는 돈은 거의 없습니다. 비싼 음식, 최신 전자기기, 여행, 술과 유흥. 잠깐의 만족은 있지만 그 대가는 곧 다음 달의 불안으로 돌아옵니다. 그럼에도 소비는 멈추지 않습니다. 불안이 클수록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해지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 생활 방식이 개인의 선택을 넘어 하나의 집단적 문화로 굳어졌다는 점입니다. 주변 모두가 같은 방식으로 살다 보니 저축을 하거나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은 오히려 뒤처진 사람처럼 보입니다. 장기적인 계획은 조롱의 대상이 되고 신중함은 패배자의 태도로 취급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정신적인 안정입니다. 욜로족은 겉으로는 자유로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늘 불안 속에서 살아갑니다. 예기치 못한 질병, 사고, 실직 앞에서 이들은 아무런 대비책이 없습니다. 위기는 곧바로 생존의 문제로 이어집니다. 다음으로 붕괴되는 것은 공동체입니다. 모두가 자신의 오늘만을 위해 살아가다 보니 타인의 내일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연대는 사라지고 도움은 계산이 됩니다. 서로를 붙잡아주던 사회적 연결망은 점점 느슨해지고 결국 끊어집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욜로족의 미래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선택지는 줄어들고 체력은 떨어지며 소비로 어떤 만족감도 사라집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축적된 자산도 기술도 관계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시점에서 욜로족은 사회에서 점점 보이지 않는 존재가 됩니다. 문제는 분명 존재하지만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개인의 선택으로만 치부되고 구조적인 원인은 외면됩니다. 그렇게 욜로족은 조용히 가난 속으로 밀려나고 통계 속 숫자로만 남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더욱 씁쓸한 이유는 이들이 처음부터 미래를 포기했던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은 노력했고, 버텼고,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반복된 좌절과 불공정한 현실이 미래를 믿지 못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욜로족의 몰락은 우리 사회에 분명한 질문을 던집니다. 미래를 준비하지 않는 개인이 문제인가? 아니면 미래를 상상조차 할 수 없게 만든 사회가 문제인가? 지금을 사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일이 사라진 사회에서 오늘의 자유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욜로족의 비극은 끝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더 많은 사람들이 그 길 위에 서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까지 isuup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